새누리당 오선 국회의원이시며 차기 새누리당 희망이십니다. 경기 수원병 남경필 국회의원님 모시겠습니다. 여러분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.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많이 들어오셨네요. 의원님들도 많이 오셨죠? 서청원 대표님 오신 거 보니까 박근혜 대통령 마음이 오늘 오신 것 같기도 하고, 우리 저 주호영 시당위원장님, 또 우리 유승민 의원님 등등 대구의 의원님들이 이렇게 많이 오신 거 보니까 대구의 마음도 우리 오늘 여기 다 모인 것 같고, 맞습니까? 국회에서 정말 많은 의원님들이 오셨습니다. 특히 우리 권영진 후보와 함께 새누리당의 개혁을 외쳐왔던 그 인물들이 오늘 다 모였습니다. 바로 이곳 대구를 개혁할 사람이 누구냐? 그 적임자가 권영진이다라는 그런 마음으로 오늘 함께 왔습니다. 잘했죠? 우리 새누리당이, 한나라당이 창당 이후에 몇 번의 위기가 있었습니다. 큰 위기가 두 번 있었습니다. 바로 기억하시겠지만 탄핵 때, 탄핵 역풍으로 당이 거의 문 닫을 뻔했습니다. 그때 천막당사 기억하시죠? 박근혜 당시 대표와 함께 천막당사 치고 국민들한테 잘못했습니다. 한 번만 살려주십시오. 그러면 저희가 당을 확 바꾸겠습니다. 차떼기 같은 거 안 하겠습니다. 했던 기억나시죠? 그때 제일 처음에 저 문패 띄워갖고 나간 사람 누군지 아세요? 바로 권영진입니다. 제가 바로 증인입니다. 그때 함께 나가자고 해서 우리 권영진 후보와 함께 문패 띄고 나갔기 때문에 그때 우리 권영진 후보가 새누리당을 구했습니다. 여러분 맞죠? 또 있습니다. 이 사진. 이 사진 언제쯤인지 아세요? 바로 이번 총선 앞두고 한나라당으로는 더 이상 국민들한테 지지해달라는 얘기를 할 수 없어서 그때 박근혜 비대위원장을 모시면서 마지막에 박근혜 비대위원장한테 우리 개혁파, 쇄신파 의원들이 박근혜 비대위원장의 의지를 한번 듣고 싶다 해서 그때 대표단을 꾸렸는데 그 대표 중에 대표가 바로 권영진 후보였습니다. 저때 우리 권영진 후보가 박근혜 후보에게, 비대위원장에게 비대위원장 맡아주십시오. 당을 개혁해 주십시오. 당을 확 바꿔주십시오 하는 약속을 듣고 박근혜 의원께서 그때 비대위원장을 맡은 겁니다. 두 번 살렸죠, 여러분? 자, 이제 그러던 권영진 의원이 대구로 왔습니다. 대구의 위기를 바꾸기 위해서 왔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대구를 바꿔야 합니다. 새롭게 바꿔야 합니다. 그래서 또다시 우리 새누리당으로 우리 대구 시민들의 마음을 모으려면 대구를 확 바꾸지 않으면, 새누리당을 확 바꾸지 않으면 어렵습니다. 저는 그 적임자 바로 권영진이라고 생각합니다. 여러분 동의하십니까? 여러분 믿고 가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